안녕하십니까. 난초 직거래장터 현탁난원입니다. 오늘은 5개 품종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. 중투호입니다. 황중투에 가까우며 이런 품종들은 세력을 받으면은 작품화가 가능해 보이는 종자입니다. 중투 갓도 잘 쓰고 아주 좋아 보이는 황중투호입니다. 총 3축이고 길이가 15에 0.8 정도 됩니다. 영광산입니다. 오늘 받고자 하는 가격이 15만원입니다. 뿌리가 약간 약하지만은 캐론되는 지장이 없어 보입니다. 두 번째 소개시킬 종자는 돈암소입니다. 총 두 촉에 길이가 20에 0.9 정도 됩니다. 특히나 신화 쪽에 서석이 많이 있습니다. 이런 종류는 꽃도 산반소심으로 잘 나올 것 같습니다. 뿌리 양호하네요. 신화가 하나 붙어 있습니다. 3번은 서반입니다. 총 3촉이고 이것은 산채하고 난 다음에 계속 배양했기 때문에 분재가 없습니다. 서반이 잘 들어 나오고 있습니다. 특히나 미개화주라서 꽃을 안 키워볼 만합니다. 뿌리 양호합니다. 신화도 덩실하게 잘 붙어 있습니다. 산반중투입니다. 신화에 산반중투가 잘 들어 있습니다. 총 3촉에 길이가 16, 넓이가 0.7 정도 됩니다. 이것은 6만원에 매매하고자 합니다. 뿌리가 아주 건실합니다. 신화도 덩실하게 잘 나오고 있고 신화에 산반중투가 잘 묻어 있습니다.
다섯 번째 마지막 종자는 중압중투입니다. 총 두 촉이고 길이가 21에 0.8 정도 됩니다. 무늬도 상당히 중압으로 잘 나와 있습니다. 잎도 약간 까랑까랑합니다. 뿌리도 양호하고 생장집이 살아 있습니다. 신화가 하나 붙어 있네요. 이것은 9만원에 책정했습니다. 이상으로 5개 품종을 모두 소개했습니다. 첫 번째는 황중토고 요 가격이 15만원입니다. 돈암소는 두 촉이고 가격이 6만원입니다. 서반은 산채 배양품으로서 이거는 7만원 되겠습니다. 산반중투는 6만원 책정했습니다. 중압중투는 9만원입니다. 매매를 하고자 하시는 분은 아래로 문자나 전화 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감사합니다.